YBM 박준언 레슨 4 본문 1 시작해 보도록 하죠. Every year, 매년 newspapers from around the world. 세계 신문들은 newspapers, 얘가 지금 주어고 얘가 지금 동사입니다. newspapers 지금 복수잖아. 그리고 수일치 s 붙이시면 안 됩니다. cover, 여기서 cover는 덮다가 아니라 다루다 이런 뜻이 있어. 세계 신문들이 cover huge ocean storms, 거대한 거대한 어떤 바다의 폭풍을, 해양 폭풍을 다룹니다. That 어떤 폭풍이야? That hit different regions, 다른 지역을 강타한 폭풍을 다루고 있습니다. 신문들이. These storms, 이러한 폭풍들은 leave, 일단 leave가 동사가 되는데 thousands of people, 얘가 일단 O가 되고요. 그대로 잘 보셔야 돼. Injured or dead, 이 둘은 병렬인데 둘 다 지금 OC가 되는 겁니다. 일단 이 injured는 pp로 쓰인 거야. 분사야, 분사. 그 다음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고. 선생님, 병렬인데 약간 좀 이상한데요. 오, 형용사, 형용사, 분사, 분사인데 왜 분사, 형용사죠? 일단 분사는 형용사하고 하는 일이 똑같아. 알겠지? 둘이 병렬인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leave라는 동사의 특성을 알고 있어야 돼. 자, 뭐냐? 잘 봐요. Leave. 선생님, 떠나다 아닙니까? 자, 잘 봐. Leave, O, OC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오형식으로 쓰이거든. 이 OC 자리에는 형용사 또는 분사가 나올 수 있어. 왜냐하면 분사는 형용사랑 역할이 똑같으니까. 자, 이렇게 나오면은 얘가 뜻이 뭐냐면은 목적어를 뭐뭐한 상태로, OC한 상태로 남겨놓다, 남겨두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다시 leave O OC가 나오면은 목적어를 OC한 상태로 남겨놓다. 이 OC 자리에는 형용사나 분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됐지요? 그럼 볼까요? 이 폭풍들이 수천 명의 사람들을 어떤 상태로 injured. 일단 이 PP가 나온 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injured는 뭐야? 부상을 입히다야. 그럼 사람들이 부상을 입힌 상태야, 부상 당한 상태야? 부상 당한 상태니까 ed, PP가 나와야 된다는 거. 사람들을 부상당하거나 혹은 죽은 상태로 남겨놓습니다. 사람들이 부상당하거나 죽게 만든다는 얘기야. 됐지? 오형식. 그리고 injured or dead 형태 잘 보시고요. 자, while. 자, while은 접속사야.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한편. 그럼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가 지금 안 보이고 뭐만 보여? Ing만 보이지? 이거 뭐야? 분사구문입니다. 어, 선생님, 분사구문 앞에 접속사 없는데요? 다시 살려줄 수 있는 거야. 중요한 건 뭐? 능동이지, 능동. 그쵸? 주절의 주어가 storms잖아. 그럼 storms가 force, 강요하는 거야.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force to, 요 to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봐요.
이 force라는 동사는 A to B를 이렇게 써요. A to B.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강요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강요하다. force A to B, to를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강요하다. A가 B 하도록 강요하다야. 자, while 뭐 하면서 forcing others, 다른 사람들이 to run away from their homes, 그들의 집으로부터 도망가도록 강요하는 한편, 강요하면서 또 어떤 사람들은 부상당하거나 죽게 만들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능동이죠. Storm이 강요하는 거잖아. 폭풍이 강요했다는 얘기는 폭풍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을 떠나야만 한다는 얘기인 거야. 왜? 집 안에 가만히 있으면 죽으니까. 폭풍에 날아가니까. 자, 요 구문 상당히 중요합니다. 별표 20억 개 치세요. 지금 10억, 20억 난 다 쳤네. 자, 20억 개 이렇게 치세요. 중요합니다. Leave O, O, C, O를 OC 한 상태로 남겨놓다. 그 다음에 while 접속사 뒤에 능동의 분사구문 ing가 나온다는 거. 그 다음 force A to B. 자, they. 이 they는 storms가 되겠지. 이 storm들은, 폭풍들은 also 또한 give rise to 숙어죠. 뭐뭐를 낳다. 자, amazing stories. 놀라운 이야기를 낳습니다. 놀라운 이야기를 생기게 합니다. Of survival, 생존의 놀라운 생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Here is a story of a young man. 한 젊은이의 이야기가 있대. 요거 수일치는 뒤에 나오는 명사 여기한테 수일치해야 돼. Here is here라는 뒤에 나오는 명사. 얘는 단수니까 is가 이렇게 나왔지. 어떤 젊은이 who survived Hurricane Sandy. 허리케인 샌디에서 살아남은, 이 컴마는 동격이야. 허리케인 샌디가 뭐냐? 컴마 one of the most violent storms. 가장 아주 심한 강력한 폭풍들 중 하나. Ever hit. 여지까지 ever to hit the United States. 여지껏 미국을 강타했던 가장 강력한 폭풍들 중 하나. 이거는 뭐 잘 나오는 표현이니까 한번 또 적어줄게. 여러 번 나왔던 것 같은데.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나오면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이런 뜻이 있으니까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라는 뜻이 이렇게 있어요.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자, 뭘까? 가장 강력했던 폭풍들 중 하나. 여지껏 미국을 강타했던 하나인 이 샌디로부터 살아남은 이 who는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야 되겠네. 그지? 한 남자의, 한 젊은이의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A lady, 한 여성. 한 여성. 자, named Christine. 크리스탄이라는 이름을 가진, 크리스틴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성이, 얘가 지금 좋아요. 한 여성이 at 어디에 살고 있는? At Toms River, New Jersey. 뉴저지 텀스 리버에 살고 있는 where 관계부사가 되겠지? 뒷문장 완전하고 앞에 요 장소 선행사가 이렇게 나오면은 관계부사 where를 써야 돼. Where the hurricane hit hard. 허리케인이 강타했던 뉴저지 텀스 리버에 살고 있는 크리스틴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성이, 얘가 지금 주어가 되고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야. 한 여성이, 그 다음 잘 봐. Lucky enough to 부정사. 아, 중요한 거 연달아 나오네. 자, 잘 보십시오. 이게 무슨 구문이냐면은 형부 enough to 부정사야. 형부 enough to 부정사. 형부 enough to 부정사면은 to 부정사할 만큼, to 부정사할 만큼 충분히 형부하다 이런 뜻이 이렇게 있습니다. 형부 enough to 부정사면은 to 부정사할 만큼 충분히 형부하다. 여기 하나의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o 부정사할 만큼 충분히 형부하다 이런 뜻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럼 봅시다. A lady가 was lucky enough, 충분히 운이 좋았대. 뭐 할 만큼? To escape, 빠져나올 만큼. From her house, 집에서 빠져나올 만큼. Before the storm hit, 폭풍이 강타하기 전에 집을 빠져나올 만큼 충분히 운이 좋았대. 즉, 폭풍이 강타하기 전에 운 좋게도 집을 빠져나왔다는 얘기인 거야. 안 그랬으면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 When she returned to her damaged house, 그녀가 그녀의 이 부서진, 손상을 입은 거니까 PP가 나와야 돼. 손상을 입은 부서진 집으로 돌아왔을 때, 뭐 이후에? After the storm had passed, 폭풍우가 지나간 후. 얘가 지금 had PP를 쓴 이유는 had PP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하지? 과거 완료는 어떨 때 써? 더 과거일 때 쓰지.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이미 폭풍이 지나간 다음에 온 거잖아. 왔을 때 she found a note. 노트 쪽지 하나를 발견했대. 궁금하네. 어떤 쪽지일까? 볼까? Whoever reads this. 요거 한번 봅시다. 지금 whoever가 나와 있는데 whoever절을 이렇게 묶어야 돼. 그 다음에 이 whoever는 뭐로 바꿔 쓸 수가 있냐면은 no matter who랑 똑같습니다. No matter who. No matter who랑 똑같아요. No matter who, whoever랑 똑같습니다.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뭐뭐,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누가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야. 누가 뭐뭐 하더라도, 누가 뭐뭐 하든지 똑같은 얘기야. 그럼 whoever reads this, 누가 이것을 읽더라도, 누가 이것을 읽든지 I'm dying. 나는 죽어가고 있어요.
나는 28 years old, 28살이에요. My name은 마이크예요. I had to break into your house. Had to, 해야만 했어요. Break into, 너의 집에 break into, 무단 침입해야만 했어요. I'm very cold. 나는 매우 추워요. I didn't take anything. 나는 어떠한 것도 가져가지 않았어요. 훔쳐가지 않았어요. A wave, 파도가 threw me, 나를 던져버렸어요. Out of my house, down the block. 블락 아래, 거리 아래, 나의 집에서 거리 아래쪽으로 나를 던져버렸어. 그게 뭐야? 파도 때문에 내가 날아갔다는 얘기야, 집 밖으로. I don't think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That I'm going to make it. Make it이 여기서는 버티다 이런 뜻이야. 내가 버틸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 않아요. 죽을 것 같아요, 이 얘기야. The water outside. 밖에 물은 is at least, at least, at least는 적어도지? 적어도 10피트 깊이는 돼요. 물 깊이가 적어도 10피트는 되는 것 같아요. I cannot be rescued. 나는 구출되어 줄 수 없어요. 구출될 것 같진 않아요. 수동. 자, tell my dad. 일단 구조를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 tell이 사형식으로 쓰이거든. 사형식. 나의 아버지에게, 간목에게 that절이 뭐야? 직목이잖아. 나의 아버지에게 that절이라고 말해주세요. That절 여기 끝까지야 지금. 나의 아버지에게 that절이라고, that절을 말해주세요. 간목 직목이니까. I love him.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고. And I try to get out. Try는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야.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내가 탈출하려고 빠져나가려고 노력했었다고 나의 아버지에게 말해주세요. Tell은 일단 사형식이고 뭐로 쓰였어? 명령문이지. 명령문 동사 원형이니까. His number, 아버지 넘버는 이거예요. 아버지 이름은 턴이에요. I hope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희망해요. You can read this. 네가 이것을 읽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I'm writing it. 나는 어둠 속에서 지금 쓰고 있어요. Goodbye. 안녕. God help me. 신이시여 나를 도와주소서. 흥미진진하네. 빨리 본문 2 보러 가자. 본문 2 마감.